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칠일 KBO 국내야구 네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최원태 투수는 팔 승 칠 패 사 점 삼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최원태는 끔찍했던 엘지전을 뒤로하고 그 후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 동반 승리를 따냈습니다. 십삼 이닝 동안 단 이 실점만 내줬는데 특유의 투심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이 잘 들어간 상황입니다. 한화 상대로는 이번 시즌 한 경기에서 노디시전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커리어에서는 강했으며 부진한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삼 점 사사의 방어율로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한화 선발 김기중 투수는 이 승 사 패 사 점 칠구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김기중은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사 이닝 이상을 꼬박 책임지며 삼 실점 이하 경기를 하고 있고 팔월 말 이후 네 경기에서 이 승을 따냈습니다. 장시환이 극도로 부진한 한화 마운드에서 김민우를 나름 지원 중인 루키 투수인데 좌완으로 피해가는 피칭을 하지 않기에 공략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성장 중인 모습입니다. 키움 상대로는 이번 시즌 무실점 승리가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전일 경기에서는 두 팀 무승부로 결정이 났는데 서로 비슷한 경기력을 선보였고 한화와 키움이 서로 불펜진을 공략하면서 그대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금일 한화는 김기중 투수를 선발로 내세우지만 올 시즌 기복 있는 피칭을 보이고 있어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하긴 어려워 보이기에 또 한번 불펜진이 조기 가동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최근 타선에서는 전체적으로 집중력을 보이고 있으며 득점 지원도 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타선에서는 어느 정도 기대할 만한 상황입니다. 키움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만을 기록하며 부진한 상황이지만 전일 경기에서 팔 회부터 여섯 점을 뽑아내며 극적으로 무승부를 기록하였는데 타선에서의 집중력이 매우 돋보였습니다. 한화가 여전히 마운드에서 부진하며 수비에서도 실책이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 아직 미완성의 팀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기에 어제의 기운을 이어받은 키움이 오늘도 활발한 타선으로 많은 득점을 생산해낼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 대 기아 타이거즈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백정현 투수는 십일 승 사 패 이 점 육삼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백정현은 그답지 않게 두산 상대로 오 실점을 내주는 등 쉽지 않은 구월을 보내고 있는데 몰리는 공이 많아지며 안타 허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실점을 최소화하며 이닝을 길게 가져가는 등 최근 여덟 경기에서 일곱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비롯해 오 승을 따냈는데 타자의 좌우존을 가장 잘 이용하고 있는 투수입니다. 기아 상대로는 일 승 일 패지만 일 점 오사의 방어율로 본인 역할 이상을 해냈습니다.
기아 선발 한승혁 투수는 일 패 육 점 일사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한승혁은 일 군 마운드에 복귀해 셋업맨으로 나서다 지난 경기에 선발로 등판하였습니다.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사 실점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삼 점 이 이닝을 소화했고 볼넷도 한 개만 내주는 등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백오십 중반까지 나올 수 있는 패스트볼을 뿌리는 투수로서 최근 군대 공백을 서서히 지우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위기 상황에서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어 선발로서의 경기력은 아직까지 불안한 모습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두 팀의 이번 시즌 상대 전적은 팔 승 사 패로 삼성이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전일 경기에서는 기아가 삼성의 선발 투수였던 이재희를 초반부터 공략하며 승리를 가져갔는데 이로 인해 최근 이 연승 중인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늘 경기에서는 마운드의 부진이 예상되는데 선발로 나서는 한승혁은 아직 불안한 선발 자원으로서 이닝 소화력이 좋지 못하고 장타 허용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타선에서도 여전히 최형우의 부상과 터커의 부진이 악재로 남고 있어 최근 주춤하고 있는 상대 선발 백정현 상대로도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은 전일 경기를 비록 내주긴 했지만 피렐라가 장타를 가동하고 있고 속구에 강한 타자들이 라인업에 즐비한 상황이므로 브레이킹볼 빈도수가 적은 한승혁을 중심 타선에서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후반기 들어 주춤한 백정현이더라도 전력상 우위를 점하고 있어 선발 기대치도 높은 상황이며 필승조 라인이 건재한 만큼 삼성이 마운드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열 경기에서 단 이 승에 그치고 있는 삼성으로서는 더 이상 밀려서는 안 되는 경기이므로 선발 백정현의 부진 탈출과 함께 연패 탈출을 기대해보며 이번 경기는 삼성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케이티 위즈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 배제성 투수는 팔 승 오 패 삼 점 삼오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배제성은 국내 투수 중 이닝당 탈삼진 비율이 가장 좋은 선발 투수입니다. 볼넷이 적은 투수는 아니지만 패스트볼이 위력적이고 슬라이더는 누구보다도 강점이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는 모두 오 이닝 이상 소화와 함께 이자책 이하 경기로 이 승을 따내는 등 페이스도 좋아 보입니다. 롯데 상대로는 리그 내의 어떤 투수보다 좋았는데 이번 시즌에도 일 점대 방어율로 일 승이 있고 최근 세 시즌간 팔 승 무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롯데 선발 스트레일리 투수는 육 승 십일 패 사 점 육칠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스트레일리는 지난 경기에서 모처럼 삼 실점 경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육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며 퀄리티 스타트에 실패하였는데 벌써 다섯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가 없고 사 연패 중인 상황입니다. 상대 타선이 그의 포심과 슬라이더의 구종 배합에 더 이상 당하지 않고 있어 고전 중인 상황이며 케이티 상대로도 이번 시즌 오 실점 패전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두 팀의 이번 시즌 상대 전적은 칠 승 오 패로 케이티가 앞서고 있는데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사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어 오늘 경기 역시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타선에서 꾸준히 김민혁과 호잉, 장성우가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늘 선발로 나서는 배제성 투수는 롯데 상대로 상당히 강한 모습으로서 최근 삼 년간 열두 경기 팔 승 영 패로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제성이 롯데 상대로 극강의 면모를 가지고 있는 만큼 긴 이닝 소화가 예상되고 불펜진 부담도 덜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롯데는 전일 경기 초반에는 홈런을 중심으로 사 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타격감을 선보였지만 그 후에는 좀처럼 득점을 기록하지 못해 패하며 이 연패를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테이블 세터인 추재현과 김재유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어 중심 타선에서의 득점권 형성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늘 경기 역시 득점 생산을 기대하긴 어려운 모습입니다. 또한 오늘 선발로 나서는 스트레일리가 부진이 이어지고 있어 스트레일리가 무너진다면 롯데 불펜이 케이티 타선을 막아낼 재간이 없을 것입니다. 마운드와 타선 모두 압도적인 케이티의 승리가 유력해 보이며 초반부터 롯데 마운드를 공략하여 간격을 벌려 나갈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케이티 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곽빈 투수는 일 승 육 패 오 점 영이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곽빈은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시즌 첫 승을 따냈던 한화전을 시작으로 네 경기에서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이자책 경기를 세 차례나 하였습니다. 여전히 볼넷 허용이 많은 부분이 있지만 자책점을 줄이고 있는 것은 고무적인 상황입니다. 에스에스지 상대로는 선발 두 경기에서 승패 없이 사 점 일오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오원석 투수는 육 승 오 패 오 점 오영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오원석은 지난 경기에서 사 이닝 동안 팔 실점을 기록하였는데 최근 네 경기에서 팔 실점 이상을 두 차례나 기록하는 등 후반기 들어 고전했기에 팀에서 이 군행을 통보하며 쉬어가게 했고 보름 만에 일 군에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선발진이 줄부상으로 나가떨어진 팀 상황상 기회를 받았지만 아직 이 년차의 어린 투수로서 기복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산 상대로는 일 점 육사의 방어율로 좋았지만 이 패를 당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두 팀의 이번 시즌 상대 전적은 육 승 일 무 사 패로 여전히 두산이 앞서 있으며 전일 경기에서는 타선에서 약간 부진하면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두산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에스에스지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로 부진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늘 양팀 선발진 모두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승패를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두산 선발 곽빈 투수는 후반기 들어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방어율이 상승 중이며 볼넷 허용률이 너무 높아 위기 상황에서 관리 능력이 떨어져 실점을 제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오원석 역시 피안타율이 높고 볼넷 허용률도 높은 모습인데 최근 열 경기에서는 다실점한 경기가 일곱 경기나 있는 만큼 위기 상황에서 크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경기력 또한 많이 무너진 상태라 금일 경기에서도 다실점을 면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오늘 경기는 타고투저의 경기 양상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두산 타선이 하위 타선에서 지원을 잘해주고 있어 득점권에서 집중력이 높은 모습이며 에스에스지 타선도 세 경기 연속 삼 할대를 유지하며 분위기를 이어가는 만큼 선발 투수들의 최근 경기력을 생각해보면 양팀 타선 모두 많은 득점을 생산해낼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구월 십칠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